매화꽃 핀 것 좀 보세요. 매화꽃도 활짝 폈고 동박새들도 엄청 많이 날아왔네요. 동박새 색깔이 엄청 예쁩니다. 이곳은 서홍동에 있는 마시오름입니다. 김치찜은 이 인 이상부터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두 메뉴 다 먹어보고 싶어서 김치찜 이 인분, 흑돈튀김 정식 일 인으로 시켰습니다. 이곳은 술안주가 맛있기로 소문난 곳입니다. 너무 맛있는 술안주들이 가득하지만 술을 전혀 못하는 신랑 때문에 올 일이 거의 없었는데 점심 메뉴를 시작한다길래 후다닥 와봤습니다. 점심 장사 첫날 주차를 하는데 사장님이 음식이 다 떨어졌다고 하셔서 먹지 못하고 돌아갔다가 며칠 뒤 다시 왔습니다. 톱밥과 북엇국, 잡채와 콩나물이 먼저 나왔는데 밥을 너무 많이 담아주셔서 놀랐네요.
아니야, 반찬 이게 다야 원래.
흑돈 튀김 정식과 같이 나온 콘스프 먼저 먹어주고
코울슬로. 음.
엄청 푹 삶으셨는지 고기가 녹더라고요.
음, 고기가 녹아. 그냥 살살 녹아.
제가 좋아하는 잡채 반찬도 맛있었고요. 국물과 같이 찍어 먹으라고 주신 손두부도 맛있었습니다.
혹시 지난번에 오셨다가 돌아가셨었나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다시 찾아주셔서. 음식 장사하면서 절대 손님 그냥 돌려보내지 말자가 약간 좀 저희 나름대로의 신조인데, 그래서 며칠 돌아가셔서 어제 이만큼 해놨는데 어제 조용했어요.
네. 네. <laughs> 맞추기가 어렵죠.
<laughs> 네, 네, 맞아요. <laughs>
음식이 정갈하니 맛있습니다. 저녁에도 이미 소문난 곳인데 점심 메뉴는 말해 뭐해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맛이야, 무슨 맛이야?
밥을 먹고 나오니 달달구리가 땡겨서 바로 옆 쿠키 가게로 왔습니다.
이거 새로 나온 거.
망고?
아니, 요거트 후르츠링 먹을까? 트리플 초코 먹을까?
이곳은 쿠키가 맛있는 가게입니다.
망고 두바이 하나랑 먹을까?
뭐? 요거트 후르트림이랑.
인스타에서 보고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어보네요. 이날은 이마트 행사날이었고 아침 일찍 갔는데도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뛰어가지는 게 아닌데.
생각보다 이마트는 별로였고 홈플러스가 행사 상품이 더 좋아서 바로 홈플러스로 이동해서 또 장을 보았습니다. 안개가 어마어마하게 낀 날 저희는 오랜만에 구좌읍으로 넘어갑니다. 도착 십 분 전 캐치테이블로 웨이팅을 걸어 놓으니 바로 입장 가능했습니다. 원래 가려던 식당이 웨이팅이 너무 심해 먹지 못하게 돼서 바로 베이글을 사러 넘어왔습니다. 예전만큼 붐비지도 않고 캐치테이블로 미리 웨이팅 신청을 하니 입장하는데 번거로움 없이 수월했습니다. 새로 나온 맛도 하나 담아보고 런던 베이글은 플레인이 짱인 것 같습니다. 먹기 불편한 베이글은 패스합니다. 전에 왔을 때 샀었던 peach and 망고 크림치즈가 너무 맛있었는데 단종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요?
베이글을 다 사고 계산을 합니다.
포장 픽업대에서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포장까지 다 하고 나오는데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기 또 안 했어도 됐겠다.
저희는 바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더 많이 먹어봐. 현지 맛이야.
가는 곳마다 웨이팅이 너무 심하고 브레이크 타임도 걸리고 해서 겨우겨우 검색해서 온 식당입니다.
현지 맛이야, 현지 맛.
배가 너무 고파서 마음이 급합니다.
음.
불맛이 장난 아니다.
나는 팟타이는 자기가 해준 게 웬만한 맛이거든? 면도 하나도 안 붙었어.
응? 지금 너무 배고파서 찍지도 않고 먹고 있어.
옆 테이블엔 일곱 명이 오셨는데 이 식당 전 메뉴를 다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다 맛있어 보여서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냥 검색해서 찾은 식당치고 너무 맛있어서 기분이 좋았고 이날은 운이 좋은 날이었던 듯합니다. 계산하고 가려는데 무려 태국 생고추로 만들었다는 피시 소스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길래 하나 사봤습니다. 이날 저녁 신랑이 피시 소스와 어울릴 만한 계란볶음밥을 해주고 있습니다. 완성된 계란볶음밥입니다. 먼 제주시에서 공수해온 피시 소스와 같이 먹어봅니다.
아, 알알이 부서지는 게 보이지? 간 딱 맞아.
음.
이걸 얹어?
음. 매운 거 맞지?
이렇게. 음.
매워?
엄청 짜.
짜? 좀만 해?
엄청 짜. 엄청 짜. 엄청 짜. 엄청 짜.
조금만 해?
음.
런던 베이글도 사왔으니 먹어봐야죠. 피치앤 망고가 없어서 대신 사온 무화과앤 호두 크림치즈입니다. 새로운 맛인 치즈허니 베이글은 신랑은 맛있댔지만 저는 별로였고 크림치즈도 피치앤 망고만큼은 못하더라고요. 블루베리 베이글이 손에 묻어나는 게 조금 불편했지만 저는 제일 맛있었습니다. 신랑이 출근을 하면서 저한테 엄청 큰 미션을 주고 갔습니다. 작업복 조끼 주머니가 찢어졌으니 고쳐달라는 건데요. 문화센터에서 아주 잠깐 재봉틀을 배우긴 했었지만 다 까먹어서 그냥 야매로 해보려고 묵혀놓은 재봉틀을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켜보는데 손이 같이 꼬매지진 않겠죠. 주머니가 잘 꼬매졌는지 볼까요? 그럼 그렇죠. 야매로 하는 재봉질인데 잘할 리가 없죠. 저렇게 꼬매져 버렸네요.
아니, 이 정도 구멍이면 그냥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천을 덧대달라는데 신랑이 저의 재봉틀 실력을 너무 높게 사는 것 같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새로 사서 입으세요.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던 날 점심 먹으러 가는 곳은 호미가입니다. 인생 첫 훠궈에 도전하러 왔습니다.
마라 직접 만든 거라서 약합니다.
마라소스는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중 선택 가능했는데 저희는 소고기와 양고기를 하나씩 선택했습니다. 야채와 고기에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는 두 가지를 주십니다. 젊은 여성분들과 아이들이 있는 가족 단위 손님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국물은 샤브샤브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고 저에게 훠궈는 조금 어려운 맛이었습니다.
왜? 너무 차이가
어려운 맛이야.
어렵다고? 마라탕 같은 거는
불감상 어려워.
훠궈를 다 먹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것 때문에 온 거예요.
흑백 요리사 안성재 셰프가 맛있다고 한 마라떡볶이를 인스타로 보고 주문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배송비도 아낄 겸 직접 사러 온 거였습니다. 제가 먹어본 떡볶이 밀키트 중에 최고입니다. 벌써 네 번째 먹는 마라떡볶이입니다. 맨 마지막에 동봉된 마라유를 뿌려 먹으면 됩니다. 제가 떡볶이 킬러인데 이 떡볶이 밀키트가 제가 그동안 먹어본 떡볶이 밀키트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밀떡도 엄청 쫀득거리고 오뎅도 맛있고 납작당면도 들어있고 달걀은 삶아서 무조건 국물과 범벅해서 드세요. 남은 마라떡볶이 국물에 라면사리 넣어도 맛있습니다. 정말 추천하는 마라떡볶이 밀키트입니다.
튈 것 같아. 아,
튀면 안 돼, 튀면 안 돼.
돼.
여전히 오락가락하는 날씨입니다. 따뜻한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